자몽의 이슬 이거 이십삼 링깃 육천 원이죠? 자몽의 이슬 한 병에 육천 원 마트에서. 자, 여러분들 재밌게 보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. 재밌으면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点赞收藏谢谢. 자, 마트. 오, 여기 마트 있네. 아, 조금 마트가 좀 고급진데? 야, 근데 여기서 간단한 거 사면 되겠다. 아, 우리 맛있는 거 좀 삽시다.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초록색의 요구르트? 맛봐야지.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맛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가격을 한번 보죠. 아, less sugar 버전 레드불. 레드불 한 개 삼 점 육 링깃. 음, 구백 원? 괜찮네. 싸네. 어, 한 세 개 정도 사고. 괜찮아. 아, 구백 원이면 괜찮지. 어? 신라면 팔 점 육구 링깃. 이천 원 돈이네. 신라면 한 개 이천 원이야. 아, 이건 비싸네. 어, 신라면 한 개 이천 원이면 비싸네. 한국 물건을 비싸게 파네. 라면도 많아요. 한국 김 뭐 이런 거, 한국 음식들 엄청 많네. 새우깡도 있네. 야, 새우깡 있으면 얘기 끝난 거 아닙니까? 잠깐만. 참이슬. 자몽의 이슬이, 자몽의 이슬 이거 이십삼 링깃 육천 원이죠? 자몽의 이슬 한 병에 육천 원 마트에서. 맥주값은 싸겠지? 뭐 이런 거. 해외 맥주? 아사히 십일 점 오 링깃. 십일 점 오 링깃이면 한 삼천 원? 그렇게 싼 거 같진 않고. 어. 칼스버그 여섯 개. 여섯 개 캔 담은 거 오십이 링깃. 어, 비싼데? 아, 맥주값은 한국보다 비싸네. 맥주값은. 과일 가격 엄청 기대됩니다. 아, 망고, 아, 망고란다, 이거. 뭐야, 이거, 멜론. 멜론 이렇게 잘라가지고 십 링깃, 이천칠백 원. 딸기, 천오백 원? 방울토마토, 천오백 원. 아, 과일은 싸다. 어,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. 아, 이거 손질 해준 거 파는 거 없나?
잠깐만, 이거, 이거 그거 아니야. 두리안, 예. 두리안 요게 이천 원 정도밖에 안 해. 아이스크림 하겐다즈. 뭐? 십 불이면 이천칠백 원. 이천칠백 원이면 한국이랑 비슷한가? 한국이랑 비슷하네. 잠깐만, 아니야. 야, 이거 통에 담은 아이스크림은 한국보다 훨씬 싸다. 내가 이거 통으로 담은 이거 하겐다즈 매니아거든요? 삼십 링깃이면 구천 원이 안 돼. 한 팔천, 팔천오백 원? 한국에 이거 만천 원 하잖아. 아, 한국이 또 호구네. 어? 한국이 훨씬 호구네. 에비앙 가격 한번 볼까? 에비앙 이거 한 개 얼마야? 에비앙 이거 한 개 십 링깃이 안 돼. 십 링깃이 이천칠백 원이면 구 점 오 링깃이면 이천오백 원 정도? 야, 잠깐만. 이게 이천오백 원이라고? 에비앙 일 리터에 이천오백 원이면 싼 거 아니야? 나 이거 두 개 사야지. 아, 수박 한 통이 얼마야? 일 킬로그램에 천 원 정도? 어, 수박 가격은 조금 나가는데. 나 이것만 사면 되나? 사과 주스, 당근 주스, 청포도 주스. 예, 주스 한 개에 이 링깃. 이 링깃이면, 어, 육백 원. 구아바 주스. 아, 구아바 주스가 또 되게 매력 있는데. 구아바 주스도 한 개. 아, 이거 너무 많이 샀는데? 포장 한 수박 이거 한 개 천오백 원? 이거 천오백 원이라고? 이거 하나 먹자. 아, 이건 한 개 먹읍시다. <laughs>
<laughs> Oh, okay, okay, good.
라이브 티비. Yeah.
<laughs>
Do you like live show?
Huh?
You, you are on T V now.
Okay, good ah.
Yeah. <laughs>
<laughs> Live T V, huh? <laughs>
You wanna on T V? Korea T V.
오케이.
Yeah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 야, 이거 대박이다. 이렇게 샀는데 오십 링깃이 안 나왔어. 오십 링깃은 정확히 만 삼천오백 원입니다. 야, 만 삼천 원밖에 안 나왔어.